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고린도후서 13장 11절 말씀부터 13절 말씀까지 천천히 함께 봉독하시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함께 봉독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이 시간은 본문 말씀 통해서 위로와 평안이 있는 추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추석 연휴가 시작됐습니다. 사실 교회 공사하느라고 오늘 개천절인지도 몰랐고요. 쉬는 날인지도 몰랐습니다. 어제 오늘 특별히 장비가 들어와 가지고 일을 하는 바람에 거기 왔다 갔다 하며 신경 쓰느라고 오늘부터 연휴인 것도 저는 출근을 안 하니까 감각도 없었지만 더더욱 모르고 지내다가 아, 오늘 연휴 시작이구나 나중에 알았습니다. 중요한 건 추석 연휴 시작되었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동하는 모습을 뉴스를 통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추석하면 명절 먼저 생각하는데 추석하면 명절보다 더 중요한 건 가족이에요. 왜? 가족 만나는 게 중요하지 추석 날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식구들 만나는 게 중요하지 무슨 날이 중요한 게 아니다. 특별히 우리가 바쁜 시대를 살다 보니까 가족들이 만나기가 쉽지 않고요. 특별히 멀리 떨어져서 생활하는 자녀가 됐든 형제가 됐든 부모가 됐든 자식이 됐든 헤어져 살다가 만난다는 게 생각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명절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거 핑계대고 또 만나는 거, 그게 더 중요하다 싶습니다. 그래서 만날 사람이 없고 가야 할 곳이 없다면 명절에 더 외롭고 쓸쓸해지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행복하고 즐거운 명절 되기를 원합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명절 되기 위해선 정말 필요한 게 있는데 이 명절을 통해서 만나는 사람에게 우리는 위로를 줄 줄 알아야 되고 위로를 받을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이 명절을 통해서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서 평안을 위해 빌어줄 줄 알아야 되고요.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또 얻는 평안도 있어야 됩니다. 명절에 위로를 받고 평안을 얻는다면 그거보다 더 좋은 추석 명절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간혹 뉴스를 들으면 명절 때문에 더 상처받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정말로 명절 지나면 이혼율이 순간적으로 높아진다고 하거든요. 명절 때 이렇게 저렇게 가족끼리 힘들어지고 싸우다 보면 부부도 문제가 되어서 헤어지는 경우, 명절의 위로와 평안이 아닌 오히려 더 큰 짐이나 아픔, 상처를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명절을 통해서 위로가 되어지는 명절이 되길 원하고요. 위로를 줄 수 있는 명절 되길 원합니다. 특별히 젊은 세대가 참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냅니다. 지금 우리가 어렵다 힘들다 하지만 지금의 젊은 세대는 더 어렵고 힘들고 막막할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위로를 줄 수 있고 힘을 줄 수 있는 명절 되면은 좋겠습니다. 잔소리하고 맥빠지게 하고 그로 인해서 아이들에게 더 짐을 얹어주는 명절이 아니고 젊은이들, 자녀들에게 또는 조카들, 손주들에게 우리는 위로하고 격려하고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명절 되기를 원합니다. 요새는 명절 되면 꼭 묻지 말아야 할 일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언제 취직하냐, 언제 시집장가 가냐, 월급은 얼마냐, 예를 들어 이런 것들 꼭 묻지 말랍니다. 궁금하죠, 어른들 입장에선. 그래도 묻지 않는 게 아이들을 도와주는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명절 통해서 위로받고 평안을 얻기 위해서 세상적인 방법, 그것도 중요한데요. 신앙인으로서 위로해 줄 수 있고 신앙인으로서 평안을 나눠줄 수 있는 것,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전서와 후서를 기록하고 맨 나중에 마지막 마치면서 하는 인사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고린도 전서 후서 합쳐서 약 30장 가까이 성경을 길게 기록한 사도 바울, 다른 교회는 이렇게 길게 쓴 데가 없어요. 짧으면 한 장도 기록하거든요. 사도 바울은 편지를 통해서 쓰기 때문에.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 가장 길게 편지를 씁니다. 왜 그럴까?
고린도 교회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교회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사도 바울이 아끼고 사랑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랬을 것입니다. 아끼고 사랑하는 교회에 길게 편지 쓰고 마지막으로 그들을 향해서 축복하며 하는 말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에요. 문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안을 우리가 어떻게 받을 수 있고 누릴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13절 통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위로한다고 하는 말이 당사자에게는 상처가 되어질 때 있어요. 격려한다고 하는 말이 오히려 더 아프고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말 잘하기 때문에, 난 지혜롭고 똑똑하기 때문에, 그런데 아니에요. 받는 사람 입장은 전혀 다를 수 있거든요. 따라서 세상적인 말로 위로하고 평안을 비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위로하고 평안을 빌 수 있길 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에게 전해줘야 돼요. 특별히 예수 믿는 가정들, 예수 믿는 자녀들에게 지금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든 아니면 조금 신앙적으로 침체해 있든 아니면 잠깐 또 주 안에서 멀어졌든 상관없이 하나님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그것을 가르쳐 줄 수 있길 원합니다. 지금 상황에 상관없이 그래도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사실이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한다고 말씀했으니까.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이 명절을 통해서 가르치고 전할 수 있길 원합니다. 내 말로 위로하고 평안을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너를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 아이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조금이라도 느낀다면 그것보다 더 위로가 되는 게 어디 있겠어요? 그거보다 더 큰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앞에서 위로와 평안을 이야기한 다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13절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 명절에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이 너를 사랑해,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해, 하나님이 부모님을 사랑해, 우리가 만나는 사람마다 이것을 이야기할 수 있길 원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 또는 예수 믿었던 사람에겐 더더욱 더 하나님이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꼭 가르쳐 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말하는 것 때문엔 오히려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될지 몰라도 하나님이 사랑한다는 말을 듣고서 아픔이 되고 상처가 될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말 자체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위로가 될 수 있고요, 힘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정말 위로와 평안이 넘치는 추석이 되기 위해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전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주님의 은혜, 가장 큰 은혜가 무엇이에요? 십자가 사랑 아니겠어요? 나의 죄 때문에 나를 위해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것, 그것이 우리에게 예수님이 행하신 가장 큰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무엇이냐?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그 사건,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은혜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무엇이냐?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다시 오실 것이라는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즉 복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번 명절 만나는 사람마다 특별히 믿지 않는 자에게는 복음을 힘써서 전할 수 있길 원합니다. 그렇다고 눈치 없이 바쁜데 분주해서 붙잡아놓고 앉아서 장황하게 이야기하면 더 짜증나니까 한마디라도 한 소절이라도 간단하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 예수님이 너를 사랑해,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죽으셨어, 이 말 한마디라도 우리는 나누며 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가장 외롭고 쓸쓸할 때 누가 나를 사랑한다는 말, 누가 나를 위하고 있다는 말, 그 한마디가 가장 큰 위로와 격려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추석은 우리가 할 수 있다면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복음을 전하는 명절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이것은 복음입니다. 우리가 복음이 늘 우리 안에 있길 원하고요. 그리고 기회가 되는 대로 전하는 우리들 될 때, 특별히 추석 명절 맞이해서 이런저런 친인척들 만났을 때 예전에 다녔던 또는 다녀야 될 우리 구원받아야 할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힘써 전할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위로와 평안이 얻어지는 명절 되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위로와 평안이 있는 명절이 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령님이 우리의 힘, 능력 되심을 꼭 이야기하기 바랍니다. 오늘 13절 말씀 보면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교통한다. 내가 내 안에 성령님 모시고 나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가는 것, 성령님과 내가 늘 교류하는 것, 이게 성령의 교통하심인데 우리는 힘들게 어렵게 설명하지 마시고요. 성령님이 나를 도우신다는 것, 성령님의 나의 힘이 되고 능력이 되신다는 것, 그것을 가르칠 수 있길 원합니다. 여러 가지 특별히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도우실 거야, 성령님이 역사하실 거야. 특별히 믿는 자들에게는 이 말보다 더 힘나는 말은 없을 것 같습니다. 나 혼자 세상에 무거운 짐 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와 동행하실 때 힘으로 능력으로 은혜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고 내 모든 문제를 주님이 친히 맡아 주관해 주시며 성령님이 은혜로 인도하신다면 그거보다 더 큰 위로와 평안은 없을 것입니다. 실상 사실이잖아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해 가세요. 내가 내 능력 가지고 사는 것 같지만 지나고 보면 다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라고 느껴지는 그 모든 일들은 성령님이 나를 은혜로 인도하신 삶이에요. 그러니까 명절 때 우리는 그것을 전해야 됩니다. 특별히 어렵고 힘들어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어렵고 힘들다면 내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새기길 원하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내가 먼저 마음에 새기길 원하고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며 도우신다는 사실을 내가 먼저 확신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우리가 먼저 위로와 평안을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명절에 만나는 모든 사람들, 특별히 어렵고 힘들어하는 모든 분들에게 이것을 나누며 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누구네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얘기만 하다가 끝나는 명절 되지 않길 원하고요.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은혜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그것을 나누며 전함으로 그것 때문에 위로받고 평안 얻는 그런 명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